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도 LCD 불황에 빨간불, 10조 원대 공장 가동 연기, 일부 공장 감산 돌입, 자충수에 빠진 중국 LCD 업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중국도 LCD 불황에 빨간불, 10조 원대 공장 가동 연기, 일부 공장 감산 돌입, 자충수에 빠진 중국 LCD 업계입니다. 이 배경으로는 중국 보조금에 급성장한 중국 LCD 업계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투를 벌이고 있는 중국 LCD 업계인데요. 중국의 정부 보조금을 앞세워 LCD 패널 생산량을 급격히 늘려 글로벌 디스플레이 불황을 초래한 중국에서도 현지 기업들이 퇴출 위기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LCD 공장 양산 목표가 지금 연기된 상황까지 왔습니다. 업계 및 중국 현지 언론들은 헝하이 그룹의 그 디스플레이 업체인 SDP, 사카이 디스플레이가 최근 광저우에 건설한 10.5세대 LCD 공장 양산 목표 시기를 지금 현재 9월 말부터 내년 4월까지 연기하기로 결정했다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당초 사카이 디스플레이 DSP는 지난 9월 말부터 6만 잔 이상 규모의 1단계 양산을 돌입할 목표였었는데요. 이 목표가 연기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SDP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사카이 디스플레이를 불리는 SDP는 아이폰 조립업체인 폭스콘을 보유한 대만의 헝하이 정밀공업그룹이 2016년도에 일본의 디스플레이 제조사인 샤프를 인수한 뒤 2017년에 새롭게 출범한 기업인데요. 이 샤프와 SDP는 다른 회사입니다. 샤프의 자회사였던 사카이 디스플레이가 흥하이 정밀공업그룹의 자회사로 이게 바뀌게 되면서 SDP가 이렇게 생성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흥하이 그룹의 야심을 한번 보겠습니다. 2017년 광저우의 초대형 10.5세대 LCD 공장 건설을 추진하면서 2019년 9월부터 65, 75인치 초대형 TV 패널을 생산할 것이라고 그때 발표를 했는데 2017년도에 이때 흥하이 그룹은 샤프가 보유한 LCD 패널 기술력을 이용해서 2019년도부터 초대형 8K 고해상도 패널을 생산을 기대하며 삼성, LG 등 선두 기업과 경쟁에 뛰어들 계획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그때 당시에 샤프의 기술은 다른 회사에서 타에 추종할 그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 심지어 삼성에서도 샤프의 패널을 구해서 썼을 정도로 그만큼 기술이 좋았던 겁니다. 그 기술을 가지고 패널 공장을 만들겠다라고 지금 말을 했던 거죠. 그리고 이 광저우 10.5세대 LCD 공장 설립을 투자 규모만 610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약 10조 2천억 원을 투자를 했고요. 광저우 지역에서 기업이 진행하는 단일 프로젝트 기준으로는 최대 규모로 이게 공장 건설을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게 여지없이 깨졌죠. 2년이 지났는데 이게 여지없이 깨졌습니다. 2019년도 7월 31일 날 광주 공장에서 정부 고위 관계자 초청 65인치 패널 라인 가동식을 개최를 했는데요. 그때만 하더라도 9월 말 1단계 양산 목표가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고위 관계자들을 모시고 이렇게 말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게 2개월 후 상황은 반전되게 됩니다. 2개월 후 2019년도 9월 달에 SDP 10.5세대 공장 양산 소식이 아예 강간무소식이고요. 그리고 2019년도 10월 달에 드디어 SDP 양산 일정 연기를 발표를 하게 된 겁니다. 4월 달로. 이게 그러면서 11, 12, 1, 2, 3, 4 벌써 6개월이 delay가 돼버린 거예요. 7개월. 그러니까 9월 달로 계산하면 7개월까지 이게 delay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생겨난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SDP 공장 가동이 연기되면서 생겨난 문제와 그리고 왜 연기가 됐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왜 연기가 됐을까? 왜일까요? LCD 업계의 전반적인 불황 때문입니다. 현재 중국 내에 다른 많은 기업들이 10.5세대 패널 공장을 많이 돌리고 있죠. 이 많이 돌리고 있는 이유 때문에 공급 과잉이 일어났어요. 이 공급 과잉 때문에 패널 가격이 주구장창 떨어지면서 수익성을 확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 공장을 안 만들겠다, 지금 생산을 안 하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것으로 문제가 하나가 생겼어요. 장비 대금이 지급이 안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현지 언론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SDP는 10.5세대 공장의 양산을 늦추면서 장비를 공급한 협력업체들에게도 장비 대금도 지급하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중화, 액정망 등 현지 언론은 이렇게 말을 했는데 SDP는 광주 공장의 10.5세대 라인을 부도 처리하며 이에 따른 납품대금 11억 3천만 달러, 1조 3천억 원을 3,600억 원을 제때 지급하지 못했다. 말하자면 물건을 만들면서 이것을 판매를 해서 돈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부도 처리도 되고 공장문도 약간은 delay 됐는지 폐쇄가 됐는지 아직은 잘 모르는데 이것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지게 된 거죠. delay가 된 겁니다. 결국은. 그에 따른 장비 공급업체를 보면 대만, 일본 기업들이 대다수입니다. 왜 그러냐면 아주 특별한 부품 아니고는 거의 대부분 대만하고 일본 기업을 썼어요. 그 이유는 폭스콘의 그 홍하이 그룹의 회장 자체가 폭스콘 그 기업 자체가 한국을 극도로 싫어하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대체품이 없을 경우에만 한국 제품을 썼지 그렇지 않고는 대만하고 일본 제품을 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큰 바운더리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은 좀 벗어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참여된 기업들 보면 니콘 같은 대기업도 지금 포함이 되어 있고, 현재 절반가량의 기업들이 장비 대금을 못 받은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 지금 BOE라고 아시죠? 세계 제1의 디스플레이 업체인데요. LG 디스플레이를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BOE가 이번에 첫 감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8월에 10.5세대 LCD 생산 라인의 유리기판 투입량을 줄이면서 창사 이래 첫 감산에 돌입을 했는데요. BOE가 이렇듯 감산에 돌입을 한 이유를 보면 오픈셀 기준 LCD TV용 패널 가격이 현금 원가 수준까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장을 가동해 패널을 생산할수록 공급량이 늘어나서 가격이 떨어지는 악순환이 지금 계속되는 상황에서 수익성 확보를 하기 위한 극약 처방이 되는 거죠. 그 패널을 생산량을 줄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시중에 나가는 패널이 이미 재고로 쌓여있던 것밖에 지금 안 나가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격은 이 패널이 다 팔리고 나서는 수요와 공급 곡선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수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극약 처방을 내린 겁니다. 김운호 IBK 투자증권 연구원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BOE가 감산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일 것이다. 4분기에도 대형 패널에 대한 수요와 가동률을 지금처럼 낮춰질 것으로 보여서 공급 과잉의 국면은 전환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대만 업체의 상황을 한번 보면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평가인데요. 시장조사 업체인 위츠부에서 이렇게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한국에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7세대, 8.5세대 LCD 팹 가동률을 50% 미만으로 떨어뜨렸고, LG 디스플레이도 P7 7세대 라인과 P8의 8.5세대 라인을 셧다운을 지금 준비 중이다. 보시면 중국 같은 경우는 10.5세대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런데 삼성 같은 경우도 7세대 8.5세대고 LG 같은 경우도 7세대 8.5세대예요. 그래서 벌써 두 세대가 늦어버린 겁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두 세대가 빠른 거고 한국은 느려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패널을 크게 만들면 만들수록 그 수율이 높아지잖아요. 이렇게 됨으로써 한국의 수익성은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서 지금 LCD 패널은 접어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G 디스플레이와 삼성 디스플레이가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LG 디스플레이와 같은 경우는 2년 연속 명예퇴직과 임원 감축 등을 통한 인력 구조 조정을 지금 진행 중이고, LG 디스플레이와 같은 경우는 충남 아산 탕정의 8세대 LCD 라인을 8.5세대 quantum dot 디스플레이로 전환하는데 13조 원을 지금 투자한다고 발표가 났습니다. 그리고 대만 업체인 AOU의 대응을 한번 보면 8A팹의 8.5세대 라인과 6B팹의 6세대 라인 생산량을 지금 줄인다고 하고 있고, AOU 주력 상품인 55인치 패널 수요의 저하로 인해서 8A팹의 원판 투입량이 4분기에 50% 밑으로 떨어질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과 한국 업체의 LCD 판매 예상을 한번 보면 한국과 대만의 주요 기업들이 LCD 시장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지만 55세대 이상 중대형 LCD 라인에서는 중국의 점유율에서 지금 크게 밀리고 있거든요. 이래서 따라잡기 어려울 것이다. 지금 전문 업체의 분석을 한번 보면 위치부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 대형 LCD 패널용 글라스 투입 면적 점유율을 한번 보면 2018년도 같은 경우는 중국은 33.6%, 한국은 35.1%, 2020년도 같은 경우는 중국은 49.4%, 한국은 23.4%, 계속 한국은 떨어지는 현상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0년 한국의 점유율은 대만과 비슷한 수준으로 머무를 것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그림을 보시면 한국의 점유율은 2018년도까지는 중국의 점유율을 넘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보시면 한국의 점유율은 계속 빠져서 중국의 점유율이 계속 늘어나는 그 상황을 보시면 되고, 그리고 대만의 점유율은 그렇게 변화가 없고 한국의 점유율만 지금 찌그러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는 만큼 OLED 쪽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